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도변경티비입니다. 꽃사진을 촬영하는 데 있어서 내가 원하는 색감으로 바꿔서 바로 촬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사람에 따라서 좋아하는 색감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꽃이라도 다른 색감으로 표현하면 더 마음에 들어 할 것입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카메라 앞에는 페튜니아 꽃바구니가 나무에 걸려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촬영하면 현재 보이는 대로 촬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꽃 색감을 좀 다른 색감으로 바꾸면 좋겠다 이래 생각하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카메라 위쪽에 보시면은 현재는 물론 여기에서 사진, 일반 사진 촬영 모드로 되어 있고 위쪽에 보시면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 이것을 제가 잠시 터치해 보겠습니다. 이러면 바로 효과라고 나타납니다. 바로 이것이 필터 도구의 효과입니다. 예, 카메라에서 어느 부분이나 물론 또 다른 부분도 어떤 내용인지를 아시려면은 손가락으로 잠시 터치하고 있으면 됩니다. 이 부분을 한번 터치해 보겠습니다. 이것이 잘 모르신다고 그러면은 이 부분을 슬쩍 터치하고 있으면 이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모션 포토 기능입니다. 또 다른 쪽을 눌러 보겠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타이머죠. 또 옆에 걸 눌러 보면은 또 플래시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이거는 또 설정이죠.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또 뭐라 됩니까? 사진 비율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에, 카메라에 있는 여러 가지 도구들을 이것이 어떤 것인지를 알고자 하면은 손가락을 그 도구 위에 잠시 머무르고 있으면 그 내용이 나타납니다. 그렇게 해서 그 내용을 아시면 됩니다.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 여기에 있는 이 효과를 터치를 합니다. 효과를 터치를 해 보겠습니다. 슬쩍 터치하면 이런 부분이 나타납니다. 바로 필터가 있고 얼굴이 있습니다. 지금은 얼굴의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앞쪽에 있는 이 필터 도구가 지금 켜져 있습니다. 노랗게 돼 있죠. 이것은 활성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얼굴을 터치하면 필터가 꺼지고 얼굴을, 예, 여기 있는 얼굴을 터치해서 얼굴이 활성화되면 필터는 비활성화됩니다. 그러면 필터를 활성화 보겠습니다. 이렇게 활성화하면은 그 아래쪽에 그 아래쪽에 보시면은 현재 지금 여기에서 원본이라고 이렇게 표시되면서 하얗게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원래 있는 그대로의 사진 모습입니다. 그런데 필터를 바꿔 보겠습니다. 필터를 바꾸자면 그 옆으로 옮겨가면 됩니다.
보시다시피 이런 것들이 아주 많습니다. 많은 것이 있습니다. 바뀔 때마다 색감이 바뀌죠. 자, 옮겨가 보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원본 현재 있는 일반 카메라로 촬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것을 터치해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면서 한번 터치를 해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걸 터치했습니다. 좀 달라졌습니다. 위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차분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차분한이라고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 차분한 색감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이런 색감이 좋다고 그러면은 아래쪽에 셔터를 누르면은 이러한 색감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그 옆에 걸 터치해 보겠습니다. 바로 핑크 로즈라고 되어 있죠. 색감이 다시 핑크 로즈 좀 더 바뀌었죠. 그 옆에 걸 터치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또 다르죠. 따스한, 따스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터치를 했을 때 아래쪽에 보시면은 필터 강도가 있어요. 필터의 강하고 약한 정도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것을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아, 좌측으로, 어, 좌측으로 가보겠습니다. 필터를 적용하면 완전 필터 강도가 영입니다. 그럼 원본과 같이 되는 것입니다. 우측으로 옮겨 가보겠습니다. 색감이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까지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더, 어, 따스한 감이 더 강해진 것입니다. 또 그 다음 것을 한번 터치해 보겠습니다. 이번엔 뭐로 되어 있습니까? 개울입니다. 개울, 개울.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서 개울과 같은 그런 모습이라는 거죠. 그 다음 걸 옮겨가 보겠습니다. 아이보리 색감, 아이보리 색감이 나타났죠. 위에 보이는 이 아이보리 색감입니다. 이것이 아이보리 색감으로 바뀐 것입니다. 또 그 위치에 그 옆에 걸 옮겨가 보겠습니다. 자, 했습니다. 빛바랜, 빛이 바랜 그런 모습이 되겠죠. 또 그 옆에 걸 가보겠습니다. 부드러운, 부드러운 모습이 된다. 그 옆에 걸 가보겠습니다. Kiss me, Kiss me. 색감이 완전 달라졌죠. 색감이 완전 달라졌습니다. 조금 전에 색감은 이런 색감이었는데 이것은 Kiss me 해서 색감이 완전 달라져 버렸습니다. 이런 색감으로 바꿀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걸 가보겠습니다. 흑백입니다. 흑백 사진이 필요할 때는 이렇게 바로 촬영을 하면 됩니다. 그 옆에 걸 가보겠습니다. 영화처럼, 영화처럼 이 장면이 영화처럼 바뀌어 버렸습니다. 그 다음 걸 가보겠습니다. Black and white입니다. Black and white 비엔, 비앤더블유. 또 그 옆에 걸 가보겠습니다. 옛날에 지붕 색깔입니다. 이거는 아, 유럽에서의 지붕 색깔과 거의 닮았습니다. 그래서 이 지붕이라고 표시됐습니다. 그 옆에 걸 가보겠습니다. 그림자.
그림자 형태죠. 그림자. 그 옆에 걸 가면 또 몬스테라, 색감이 다소 달라졌습니다. 몬스테라. 그 옆에 걸 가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야자수와 같은 그런 색감으로 바뀐 것입니다. 그러면 이처럼 내가 원하는 색감을 선택해서 필터를 적용해서 아래쪽에 있는 셔터를 누르면 지금 보이는 것 같은 이런 사진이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 옮겨가서 흑백 사진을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흑백입니다. 흑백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촬영됐습니다. 촬영된 사진을 가져오면 이렇습니다. 바로 흑백 사진이 촬영된 것이죠. 이런 사진이 촬영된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색감으로 바꿔서 바로 촬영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에 있는 이것은 자세히 보십시오. vignetting이라고 합니다. Vignetting. 여기에 vignetting이라고 표시되어 있죠. Vignetting. 이것은 주변을 보시면은 가운데를 제외한 나머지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은 색감이 가운데보다도 어둡게 됩니다. 그것이 vignetting입니다. 그래서 vignetting은 가운데 있는 내가 원하는 부분을 더 강조하기 위해서 가운데 바깥 부분을 검게 어둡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도 물론 필터 강도를 이러, 필터 강도를 옮기면 됩니다. 아래쪽에 바를 이렇게 좌측으로 다 가버리면은 그 현상이 없어집니다. 여기에 있는 필터 강도가 영이니까 전혀 효과가 적용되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열 가지 옮기면은 또 중간으로 옮겨 보십시오. 이런 부분의 어두운 빛깔이 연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완전 vignetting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꽃을, 꽃, 이런 꽃 사진뿐만 아니라 다른 어떤 풍경을 촬영하면서 바로 내가 원하는 색감으로 필터를 적용해서 촬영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촬영해 보면은 아주 재밌게 촬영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사람 얼굴을 촬영할 때도 위에 있는, 아, 위에 있는 얼굴 필터를, 얼굴 필터를 적용하면 또 재밌는 것이 나올 것입니다. 그래, 오늘은 아, 스마트폰 카메라의 필터 도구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색감, 또 vignetting 효과까지 가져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용도변경티비는 계속해서 스마트폰 사진, 스마트폰 카메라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내용을 계속해서 알려드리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